안녕하세요. 어, 하모니카 더 사랑하기 위해서는 어, 이번에는 에, 선구자, 동심초, 그리고 목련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보리밭하고 달밤을 했는데요. 어, 일단 우리 가곡이니까 가곡 얼마나 이쁩니까? 어, 그래서 어, 여러분 많이 연습하시자 생각하고, 또 어려움이 있으시면 어, 화면에 비치는 어, 전화번호에 연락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선구자 아, 많이 들어보신 걸 거예요. 우리 또 가곡이고, 그런데 어, 팔분의 육 박자예요. 팔분의 육 박자. 다시 얘기하면 어, 슬로우 왈츠, 천천히는 어, 여, 제, 저 왈츠죠. 그래서 앞으로 슬로우 왈츠는 전부 다 작게 불기로 했어요. 또 이어 불기로 하고요. 자, 팔분의 팔을 한 박자로 보는 거고요. 한 마디 안에 여섯 개 박자가 있는 뜻이죠. 예, 그래서 고음, 음, 샵도 있는데 앞에 다 샵을 배우셨으니까 크게 어려움이 없고요. 맨 마지막에 트릴을 했습니다. 트릴. 트릴은 어, 일반 피아노나 다른 데서는 트릴을 도레로 합니다. 어, 또 레라고 하면 레 미로 합니다. 근데 우리 하모니카에서는 레 불고 마시는 거기 때문에 도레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도레를 하지 않고 도 미로 합니다. 다음 내 부는 계명으로. 또 마신다 그러면 레 미가 아니라 레 파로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라라 그러면 라하고 시. 그러니까 우리 하모니카에서 우리 일반 악기 트릴하고 똑같은 것은 라하고 시가 맞는 거죠. 다음 계명이니까. 다른 건 다 내보는 거니까. 어, 그래서 솔이라 그러면 솔하고 다음 도입니다. 어, 다음 내보는 게 도기 때문에 사 도 차이가 나는 그런 틀이 되겠습니다. 먼저 선구자, 어, 앞에 선각자의 앞으로 나서서 어, 뭐, 어, 나가는 사람이죠. 예, 그래서 어, 선구자를 한번 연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선구자를 불러드리는데요. 예, 앞에서 뭐, 예, 여러 가지 계명 찾는 방법 그런 것도 알려드렸지만 이제 지금 정도 되면 조금 조금 바뀌어야 되겠죠. 자, 음, 여러분 한번 저 화면을 잘 보도록 하세요. 도에서 미를 간다고 칩니다. 앞에서 배울 땐 이렇게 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제 지금 여러분의 위치 정도면 이제 조금 쉽게 그래서 가는 방향으로 살짝 당겨 보겠습니다. 그냥 살짝 당기니까 비가 됐어요. 그럼 더 당기면 뭐가 될까요? 솔이 되겠죠. 예. 자, 물론 숙련, 숙련 과정이 필요하겠지만요. 그럼 더 당기면 뭐가 나올까요? 도미솔도가 나오겠죠. 다시 얘기하면 입을 크게 작게 해서 분명히 여러 개별 동시에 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제가 도미솔도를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예, 이동을 안 했습니다. 이동 안 하고 악기만 돌려서 찾아가는 방향으로 돌려서 가봤어요. 그럼 레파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죠? 이렇게 가지 않고 예, 악기를 돌려서 최대한 덜 움직여서 가는 방법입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예체능은 빨라야 잘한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빨리 했을까를 좀 연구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도레미파를 한다고 칠 때도 이럴 필요가 없죠. 그냥 네. 그럼 만약에 자 이런 경우 이제 또 여러 가지 조건으로 다른 게 있는데 그럼 이렇게 안 불고는 또 부는 법이 없을까 이거죠. 그대로 물고 불 수 있겠죠. 네, 넣었다 뺐다 하고 도레미파를 불 수 있겠죠. 또 악기를 돌려서 그러면 돌렸을 때는 어떤 조건이 좋고 또 그냥 물고 불 때는 어떤 조건이 좋을까? 그걸 곡에 따라서 또 다르죠. 계명을 나란 스케일로 되어 있다고 할 때는 나란히 돼 있을 때는 그때는 입에다 물고 부는 게 좋습니다. 근데 계명이 엇갈려 있을 때 그럴 때는 악기를 이렇게 이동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에, 앞으로 배울 곡이지만 어, 그 헝가리안 무곡이라는 곳에 파솔라파 미파솔 미 레미파레 도레미도 십육 분음표가 있습니다. 그거요. 이럴 시간이 없어요. 예. 그래서 계명이 파솔라 다시 제자리입니다. 그래서 자, 그럼 그거를 그냥 악기만 가볍게 숙달이 됐다고 치면 악기만 흔들면 돼요. 그게 자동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걸 물었다 그러면 그건 안 되겠죠. 그래서 어, 엇갈리지 않을 때는 그대로 스케일 그대로 입에다 물고 불고, 어, 그리고 계명이 엇갈려서 나왔다. 그럴 때는 어, 악기를 어, 가는 방향으로 흔들어서 나가면 제일 좋겠습니다. 지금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도미솔도 할 때 그대로 제가 미레도라까지 했습니다. 예. 왜요? 미레는 한 번에 불 수 있잖아요. 미를 불면 레가 안 나고 레 하면 도가 안 나니까. 레, 레 하면 미가 안 나니까요. 그럼 도라가 또 옆에 맞추는 있어요. 도하면 라가 안 나고 라 하면 도가 안 나니까요. 예. 그러니까 손의 힘을 최대한 대보면, 자, 내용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이동을 한 번도 안 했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연습을 하셔가지고 이것도 한번 연구해 보면 좋겠습니다. 또 이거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서로 간에 공유하는 것도 좋겠죠? 예, 여러 가지 하는 법이 있는데 일단 하여튼 어, 선구자를 볼 때 이렇게 이어서 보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어, 다음 볼까요? 동심초요. 자, 똑같이 지금 팔분의 일 박자 슬로우 왈츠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동심초. 우리 가곡이 옛날에 아마 이게 아마 저 드라마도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앞에 보니까 미, 둘, 셋, 넷 나가죠. 반박자니까. 그 다음에 파미, 라솔, 파미 이렇게 들어갑니다. 또 특히 쉬는 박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샵 처리를 잘 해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이번에 페르마타가 들어가고, 예, 곱게 또 들어갑니다. 자, 그럼 제가 동심초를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불기는 말씀드렸다시피 G로 불었습니다. 예, 근데 요거는 마이너곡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원래 이제 음악적으로 따지면 이건 E 마이너 갖고 불어야 합니다. 어, 제가 지금, 어, G로 불었거든요. 예, G로 제가 메이저로 불었습니다. 근데 이건 마이너곡이기 때문에 원래는 E 마이너곡으로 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불기는 이제 G로 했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어, 제 계명에서, 어, 메이저에서 한 음 반을 빼면 마이너가 됩니다. C에서 한 음 반을 빼면 A 마이너가 됩니다. C 갖고 A 마이너곡을 불 수 있듯이요. G 갖고 E 마이너곡을 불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기본 메-, 메이저에서 한 음 반을 빼면 마이너라는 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심초. 어, 뭐 너무 곡이 좋아요. 다 우리 가곡이고 어, 듣기도 좋고요. 어, 그런데 하여튼, 어, 문자 그대로 뭐예요 이게? 식물이에요 지금요. 예, 그렇죠? 예, 다시 하면 아주 이쁜, 어, 숲을, 그죠? 마음 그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 아주 이쁜 마음으로 그렇게 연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자, 여기 어떤 경우 이런 경우 있어요. 팔분의 육 박자로 그러는데 이거를 행진곡식으로 볼 수 있어요. 이게요. 그래서 그걸 우리가 마치월즈라고 그러는데요. 예, 여러분이 아시는, 어, 경기병 서곡을 합니다. 예. 네. 요게 지금 주패가 작곡한 경기병 서곡인데요. 이게 팔분의 육 박자 곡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점사분음표를 다시 하면 세 박자를 한 박자로 모아서 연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마디를 두 박자 꼴로 해서 연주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마치월즈라고 합니다. 자, 오늘 동심초 선구자를 했는데 한 곡 더 배우도록 할게요. 여러분 잘 아시는 목련화. 자, 너무 작곡이 이쁘죠? 자, 어, 우리 김동진 선생님이 작곡하신 건데 사실 옛날 분들이 참 저 아까 나운영 씨고 여러분이고 다 아주 작곡들 이쁘게 잘하셨어요. 우리 조두남 선생님도 그렇고요. 그래서, 음, 이 곡을 어, 잘 해가지고 여름 어느 모임에 가서 연주하든지 웬만큼 할 때, 사실 뭐 웬만한 그냥 뭐 가요 하는 것보다는 이런 가곡, 우리 곡이니까 이런 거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됩니다. 제가 먼저 한번 불어보고요. 예, 요 곡은 제가 어, 주법도 조금 한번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냥 어, 싱글로 깨끗하게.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할 때요, 어, 여러분 신청하시는 분이 따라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요. 자, 원래 이제 이런 경우 어, 뭐 앞에서도 마찬가지 이게 다시 꽃이고 다 그런 걸 표현했는데, 자, 예, 도미파. 자, 이번에 사분의 사 박자인데 내용으로 따지면 그거예요. 한 박자 반이니까 두 박자 반을 쉬고 들어가야 되겠죠. 예, 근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못 갖춘 마디는 예, 늘려도 좋고, 어, 늘려도 좋고, 또 어, 반주 무반주라고 그랬어요. 또 어, 못 갖춘 마디 약박자라고 그랬습니다. 예, 크게 할 필요가 없어요. 작게 못 갖춘 마디는 그럼 좋겠습니다. 자, 제가 목련화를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자, 앞에 못 갖추면서 한 박자 반이 나갔으니까 끝날 때는 꼭, 예, 두 박자 반으로 끝나야 되겠죠. 왜냐, 앞뒤가 박자가 맞아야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항상 앞에 박자에 남는 박자를 맨 뒤에다 항상 넣게 돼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제가 임의대로 만들었는데요. 어, 여러분 악보에서 보면 아래서 위로 셋째 단, 셋째 단, 셋째 마디에 예, 솔이 들어가 있죠. 거기 솔을 제가 페르마타로 붙였습니다. 늘렸습니다. 여러분 악보에는 그렇게 안 돼, 안 돼 있는데 그 부분을 솔을 붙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거기가 어, 아래서 위로 셋째 단은요, 페르마타를 붙이고 다시 제가 이렇게 연주를 했습니다. 자, 앞에서 여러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음, 일단, 어, 우리가 곱게 이쁘게, 예, 이렇게 아주 마음에 와닿는 노래를 부르는 게 구십오 퍼센트라고 그랬어요. 음악 전체에서 따지고 보면요. 어, 그럼 경쾌하고 신나는 곡이 얼마 되느냐? 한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랬어요. 그럼 이럴 땐 연주를 어떻게 해야 곱게 이쁘게 부르냐? 코하고 입하고 숨이 같이 나와야 돼요. 예, 마실 때도 같이 마셔야 됩니다. 예, 대신 경쾌하고 끊어볼 때는 코에서 숨이 안 나와요. 입에서만 숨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걸 여러분이 인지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배우신 대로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repeat 표시가 있습니다. 반복 표시가 있습니다. 반복 표시에서 무조건 처음부터 다시 하게 돼 있죠. 근데 반복 표시 앞에 다시 돼 있어요. 그럼 그 부분서부터만 하게 돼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악보상으로 보니까 여섯째 단 첫째 마디에서 다시 반복 표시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섯째 단 둘째 마디로 가야 되겠죠. 근데 보니까 또 일이라고 써 있어요. 아까 시작할 때는 일 번이고 두 번째 반복할 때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이 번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일, 이 번, 어, 혼돈하지 마시고 일 번 끝나고 이 번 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그 이제, 예, 중간 부분 뒤에서는 전부 다 뭐가 많으냐면 슬러가 많아요. 라도 이어주는 거, 그게 많거든요. 그래서 꼭 좀 이어주고 끝날 때도, 끝날 때도 이어서 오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하여튼 끝나는 부분은 최대한 더 끝나는 데가 디크레센토가 돼야 되고, 예, 시작할 때는 무조건 크레센토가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요걸 제가, 어, 그냥, 음, 주법을 한번 가볍게 넣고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뭐 큰 주법은 아닌데 한번 들어보시면 그래도 뭘 하나 몇 가지 넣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말씀드립니다.
어, 오늘은 이 세 곡을 어, 어, 배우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클래식 쪽으로 가서요. 음, 하이든의 세레나데. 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과거 유명한 작곡가들은 다 두 가지를 에, 많이 합니다.
예, 그 중에 두 가지 중에가 하나가 세레나데, 예, 베토벤 모차르트 세레나데. 그 다음에 또 미뉴엣이 있습니다. 예, 미뉴엣 세 박자 춤을 출 세레 곡인데 다음 시간에는 하이든의 세레나데, 그 다음에 어, 앞으로 계속 배울 건데요. 뭐 가보트도 있고 미뉴에트도 있고 헝가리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다 하이든의 세레나데 한 곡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